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젊을 때처럼 전화가 자주 오지도 않고 사람을 매일같이 만나지도 않고 약속으로 하루가 채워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느 순간 이런 마음을 느낍니다. 괜히 허전하고 마음 한구석이 비어 있는 것 같고 이유 없이 쓸쓸해지는 느낌. 우리는 보통 이 감정을 모두 외로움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아주 이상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똑같이 혼자 지내는데도 어떤 사람은 늘 외로워 보이고 어떤 사람은 조용하지만 편안해 보입니다. 같은 혼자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 이유는 외로움과 고독이 전혀 다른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생기는 감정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마음이 계속 사람에게 가 있는데 그 마음을 받아줄 사람이 없을 때 생깁니다. 외로운 사람은 혼자 있을 때도 마음이 늘 밖을 향해 있습니다. 누가 나를 기억해 줄까? 누가 연락해 줄까? 나는 여전히 필요한 사람일까? 혹시 점점 잊히는 건 아닐까? 마음이 사람에게 가 있으니 사람이 없을 때 마음이 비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사람이 오면 잠시 사라졌다가 사람이 없으면 다시 찾아옵니다. 반대로 고독은 다릅니다. 고독은 사람이 없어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고독한 사람은 혼자 있을 때 마음이 바깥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머뭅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지금 몸은 어떤지, 무엇을 하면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지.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이 불안이 아니라 차분한 시간이 됩니다. 고독은 텅 빈 상태가 아니라 조용히 정리된 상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차이는 더 분명해집니다. 젊을 때는 사람으로 외로움을 덮을 수 있었습니다. 바쁘게 지내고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하다 보면 쓸쓸함은 잠시 잊혔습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사람의 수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때 마음이 계속 사람에게 가 있는 사람은 외로움이 점점 커지고 마음이 자기 안으로 돌아온 사람은 고독 속에서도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노년의 삶에서는 사람이 많으냐 적으냐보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외로움은 결핍이고 고독은 선택입니다. 외로움은 누군가가 와야 사라지지만 고독은 누군가가 없어도 유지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 고독을 다룰 수 있는 힘은 삶을 훨씬 단단하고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외로움이 고독으로 바뀌는 순간은 어떤 특별한 사건에서 오지 않습니다. 사람을 갑자기 많이 만나서도 아니고 누군가가 내 마음을 완벽하게 알아줘서도 아닙니다. 아주 작은 방향 전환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마음을 사람에게서 나에게로 돌리는 순간입니다. 외로운 사람의 하루를 떠올려 보면 생각의 대부분이 사람에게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은 누가 연락을 했는지, 왜 저 사람은 연락이 없었는지, 내가 먼저 연락해야 하는 건 아닌지, 괜히 서운해할 일은 없었는지, 이렇게 마음이 계속 밖을 향해 있으면 혼자 있는 시간은 자연스럽게 불안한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생각을 조금만 바꾸기 시작하면 전혀 다른 감정이 생깁니다. 지금 이 시간에 누가 나를 필요로 하느냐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 내가 나에게 필요한 건 무엇인가를 묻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몸은 좀 어떤지, 괜히 피곤한 건 아닌지, 마음이 조용히 쉬고 싶은 건지, 아니면 가볍게 움직이고 싶은 건지, 이 질문이 시작되는 순간 혼자 있는 시간은 더 이상 공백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살피는 시간이 됩니다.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커지는 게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마음이 줄어들지 않아서 커집니다. 그래서 외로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은 사람을 더 붙잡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향해 있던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기대를 조금 덜어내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누군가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고 누군가가 항상 곁에 있지 않아도 하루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혼자 있는 시간에 다른 감정이 들어옵니다. 조급함 대신 여유가, 허전함 대신 안정이, 불안 대신 고요함이 자리 잡습니다. 이게 바로 외로움이 고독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고독은 사람을 밀어내는 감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을 너무 필요로 하지 않아도 사람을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사람에게서 기대를 조금 덜어낸 사람은 만나면 반갑고 못 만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고독한 사람은 관계에서도 덜 흔들립니다. 혼자 있는 시간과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을 서로 다른 것으로 구분하지 않고 모두 자기 삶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이 지점에 도달하면 혼자는 더 이상 쓸쓸한 말이 아닙니다. 혼자는 내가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익숙해질수록 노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단단해집니다. 외로움에 머무는 사람과 고독을 품은 사람은 하루를 살아가는 방식부터 다릅니다. 겉으로 보기엔 둘 다 조용히 지내고 둘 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외로움에 머무는 사람의 하루는 자주 멈춰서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딱히 할 일이 떠오르지 않고 시간은 많은데 마음은 자꾸 허전합니다. 그래서 티비를 켜놓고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거나 괜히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연락이 왔는지 확인합니다. 사람 소리가 나야 마음이 조금 놓이고 누군가의 이야기가 흘러나와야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화면이 꺼지거나 통화가 끝나면 허전함은 다시 돌아옵니다. 이 하루는 사람이 없을수록 점점 더 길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반면 고독을 품은 사람의 하루는 조용하지만 흐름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한번 보고 몸 상태를 느끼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가볍게 생각합니다. 누군가와 약속이 없어도 하루가 비어있다는 느낌보다는 하루가 온전히 내 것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산책을 하든 차를 한 잔 마시든 조용히 앉아있든 그 시간에 자기 마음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고독한 사람의 하루는 소란스럽지 않지만 허전하지도 않습니다. 외로움에 머무는 사람은 시간을 견디고 고독을 품은 사람은 시간을 살아갑니다. 이 차이는 아주 사소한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외로운 사람은 사람이 없는 시간을 채우려 하고 고독한 사람은 사람이 없는 시간을 들여다봅니다. 외로운 사람은 누군가와 연결되지 않으면 자기 자신과도 연결되지 못하고 고독한 사람은 혼자 있을수록 자기 자신과 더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고독한 사람은 사람을 만나도 과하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서운함을 키우지 않습니다. 만나면 좋고 못 만나도 괜찮습니다. 외로움에 머무는 사람은 관계에 마음을 많이 싣고 고독을 품은 사람은 관계에 마음을 얹되 자기 중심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년의 삶에서는 이 차이가 점점 더 크게 느껴집니다. 사람이 줄어들수록 외로움은 커지기 쉽고 자기와 잘 지내는 법을 익힌 사람은 사람이 줄어들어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결국 고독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사람 없이도 나와 함께 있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생기면 혼자는 더 이상 버텨야 할 시간이 아니라 숨을 고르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이가 노년의 하루를 가볍게 만들기도 하고 무겁게 만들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있다는 말이 쓸쓸하게 들리고 외면당한 것처럼 느껴지고 마치 인생에서 밀려난 상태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용히 깨닫게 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고독이 문제가 아니라 고독을 대하는 태도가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잃어버린 시간처럼 느낍니다. 이 시간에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고, 이 시간에 뭔가 의미 있는 일이 일어나야 할 것 같고, 아무 일도 없으면 괜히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고독은 텅 빈 공간처럼 느껴지고 빨리 벗어나야 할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고독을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전혀 다른 감정이 생깁니다. 이 시간은 무언가를 증명해야 할 시간이 아니라 무언가를 내려놓아도 되는 시간이라는 감정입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지 않아도 되고 쓸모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하루를 조용히 보내도 괜찮다는 허락이 생깁니다. 이때 고독은 벌이 아니라 쉼이 됩니다. 노년의 삶에서 이 변화는 아주 큽니다. 젊을 때는 계속 움직여야 했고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야 했고 역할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에서 조금씩 물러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물러남을 상실로 느끼면 외로움이 되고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받아들이면 고독이 됩니다. 고독을 받아들인 사람은 더 이상 사람의 유무로 자기 가치를 재지 않습니다. 오늘 누가 찾아왔는지보다 오늘 내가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가 중요해지고 누가 나를 필요로 하는지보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고독한 사람은 혼자 있어도 자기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몸을 돌보고 마음을 살피고 하루의 리듬을 지킵니다. 이 작은 태도들이 쌓여 고독은 점점 든든한 상태가 됩니다. 사람이 없어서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매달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는 상태. 이 상태에 익숙해지면 사람을 만날 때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기대하지 않으니 서운함이 줄고 의지하지 않으니 실망도 줄어듭니다. 관계는 가벼워지고 마음은 단단해집니다. 결국 노년의 삶에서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것은 사람의 수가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외로움은 혼자를 견디는 상태이고 고독은 혼자를 살아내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순간 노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조용하고 훨씬 안정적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비로소 혼자는 외로운 말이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